네, 여러분, 오, 감사합니다. 오, 저도 사랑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흥미진진공주 리포터 최해정입니다. 어머, 지금 제 인기를 보셨죠? 뭐라고요? 헉, 한류스타 같다고요? <laughs> 아, 뭐 그런 별 말씀을. 아니, 근데 이거 공주시가요, 원래 이 한류의 원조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빠밤! 이번에 제대로 된 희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공주시에서 이 한류의 원조 백제를 만나볼 수 있는 아주 큰 축제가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미리 만나보는 백제문화제 소식 전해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어머, 고마워요. 사진 찍으세요. 네, 여기. 어, 여기.
중부권 최대 역사 문화축제로 꼽히는 백제문화제. 찬란했던 교류왕국 대백제를 만나보는 제육십삼 회 백제문화제가 오는 이십팔 일부터 다음 달 오 일까지 공주시 공산성과 금강신관공원, 산성시장 일원에서 백제문화의 특성을 살린 참신하고 차별화된 프로그램으로 다양하게 펼쳐집니다. 이번 축제는 한류원조 백제를 만나다라는 주제로 이십구 일 백제의 후손인 한류스타 부주가 과거로의 여행을 통해 백제문화와 다시 조우한다는 내용의 뮤지컬 형식의 공연과 함께 초청가수 여자친구, 브로맨스, 그리고 화려한 불꽃쇼의 개막식을 시작으로 팔 일간의 대장정에 돌입합니다. 올해 백제문화제는 어느 때보다 규모가 크고 다채로워진 점이 특징으로 특히 공산성을 배경으로 금강 위에서 펼쳐지는 수상 퍼레이드 웅진 판타지아, 중동초등학교에서 중동사거리 연문광장까지 시민이 주인공이 되어 함께 즐기고 체험하는 웅진성 퍼레이드, 찬란했던 칠백 년 백제문화강국의 문화체험을 할 수 있는 백제골 고마촌, 웅진천도를 시작으로 웅진 백제 부흥의 모습을 스크린 미디어 아트로 연출한 미디어 파사드 공연 등의 대표 프로그램과 교류왕국 대백제의 위용을 재현한 교류왕국 퍼레이드, 백제 미마지의 캐릭터를 부각시켜 백제 한류를 연결하는 문화 콘텐츠 백제 미마지 테마촌, 백제의 상징색을 활용해 만든 빛과 이야기가 있는 백제 등불 향연, 이천십칠 공주 캐릭터 박람회 등 신규 프로그램도 눈길을 끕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미르섬입니다. 낮에는요, 다양한 꽃을 볼 수 있는 백제 정원으로 꾸며졌고요. 또 저녁에는 이곳 공산성과 금강에 아름다운 유등이 켜지면서 여기도 반짝 저기도 반짝 아름다운 유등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오, 너무 기대돼요.
백제문화제의 가장 큰 볼거리 중 하나는 바로 화려한 유등과 등불, 빛 조명으로 연출되는 금강의 야경인데요. 열 개의 포토존 유등과 백제 유등 이백여 점, 그리고 웅진천도 사백칠십오 년을 상징하는 황포돛배 사백칠십오 척을 비롯해 칠백여 점의 유등이 화려하게 수놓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금강교의 꽃 조형물을 활용해 백제의 찬란한 역사와 문화를 표현한 화려한 빛의 거리, 미르섬 날다 백제 별빛 정원을 눈여겨볼 만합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과 경연대회, 각종 전시와 체험 판매 등 육십사 가지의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렇게 슬쩍 보기만 해도 어마무시하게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가득한데요. 이번 제육십삼 회 백제문화제는요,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오일까지 하니까요. 많이 많이 놀러 오셔서 백제문화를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